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그 요새 핫하게 음, 아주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우리 영탁이와 영탁 씨와 임영웅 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. 그 전화가 자주 와요. 팬들한테. 뭐 영웅이가 잘 되냐, 영탁이가 잘 되냐, 이렇게 전화가 와요. 나한테. 임영웅이가 잘 될 건가, 영탁이가 잘 될 건가. 어쩔 때는 또 그래요. 임영웅이가 잘 돼요, 호중이가 잘 돼요, 이렇게 전화가 와요. 야, 참 대단한 열풍입니다. 아니, 자기 삶의 걱정도 다 못하고 사는데 그냥 가수 잘 되는 거 걱정하니까 이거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. 그야말로 대한민국 트로트 열풍이라고 해도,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그래서 오늘 그 뭐 영탁 씨와 어, 임영웅 씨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, 뭐 어, 같은 뭐 미스트롯, 미스터 트롯 호중 씨도 있고, 음, 정동원이도 있고 다 있지만, 그 영탁 씨와 임영웅 씨는 완전히 달라요, 성격이. 영탁 씨는 그 두뇌가 굉장히 좋아서 그 작곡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? 그런 반면에 그 임영웅 씨는 정통으로 가잖아요. 그 목소리를 다듬어서 실수 안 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, 그래서 그 감미로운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영탁 씨 노래는 그냥 발랄하고 활발하고 박력 있고 다 다르죠. 영탁 씨와 그 임영웅 씨가 누가 잘 사냐 이런 전화가 오는데, 사실은 미스트롯 진이 임영웅 아닙니까? 그러니까 광고를 많이 하죠. 지금 광고를 그 뭐 셀 수도 없이 많이 하고 있잖아요. 지금 당장은 임영웅이 앞서 가지요. 당장은. 그렇지만 영탁 씨도 작곡을 하면 만만치 않은 그 작곡료 수입이 들어가요. 지적 소유권이라고 하지요. 그래서 영탁 씨와 임영웅 씨와 단순 비교를 하면 안 돼요. 팬들이 좋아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해가 돼요. 내가 영웅이를 좋아하고 영탁이를 좋아하고 여기까지가 좋은데, 네가 잘 되냐 네가 잘 되냐 이렇게 해서 서로 시샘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각각의 성격이 다르니까. 사람은 타고날 때 형제간도 성격이 다르잖아요. 임영웅이와 영탁이는 오래전부터 무명생활할 때 다져진 우정이 있어요. 물론 영탁이가 형님이죠.
무명생활을 할 때 다져진 그 우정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보통 인연이 아니죠. 그러다가 지금 천운을 만났잖아요. 천운. 대박 터졌잖아요. 미스터 트롯으로서. 그 출연료 같은 것이 예를 들어서 뭐 오십만 원 했다면은 지금 몇 천만 원이잖아요. 막 천만 원, 이천만 원, 뭐 삼천만 원. 그거 대박이죠, 이게. 로또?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. 둘 다 인생의 대박을 터친 거예요. 호중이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단순 비교를 하지 마세요, 팬들은. 우리 영탁이가 잘 돼야 되는데, 우리 영웅이가 더 잘 돼야 되는데, 이렇게 경쟁을 하니까 나한테 전화가 오지요. 나한테까지. 영웅이는 정통파예요. 목소리를 이, 이 다듬어서 곱게 나가는 연습을 많이 하고 실수할까 봐서 노력하는 사람이에요. 내가 그 강의할 때 이렇게 말했죠. 영탁 씨는 그 두뇌가 좋아서 작곡을 많이 해도 좋다. 계속 해라. 또 영웅이는, 임영웅 씨는 그 음? 인덕이 없다고 이런 말은 인덕이 없는 것은 없지요. 사실 현재 노래 부른 거, 현재 히트한 거, 현재 유명한 거 이것만 갖고 따지는 게 아니에요. 인생 전체를 보는 거지. 인덕이 없으니까 어려서 고생 많이 했잖아요. 무명생활로도 고생하고. 그러니까 지금은 그 인덕 없는 것을 스스로 노력해서 개척해서 성공했다. 그러니까 인덕이 없던 건 그만두세요. 이제 앞으로 잘 될 수 있다. 이미 성공했으니까. 대박이 났잖아요. 천운이다. 송가인이가 무명생활로만 가다가, 응? 그 행사 하나 있는데 차비 좀 받고 그냥 버스 타고 기차 타고 다녔다고 했잖아요. 마찬가지로 임영웅이도 마찬가지고 영탁이도 마찬가지 그런 생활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미스터 트롯으로 진이 당선되고 탑세븐에 들어가서 그야말로 채널 돌리면 다 나옵니다. 채널 돌리면 그냥 동원이가 나오든 영웅이가 나오든 영탁이가 나오든 다 나와요. 호중이가 나오든. 이렇게 유명하게 됐으니까 대박이 난 것이고 천운을 타고 났다. 그러니까 성공한 거예요. 영탁이가 잘 되냐, 영웅이가 잘 되냐, 이런 시기를 하시면 안 돼요, 우리 팬님들. 그래서 서로 잘 되게 서로 응원해주고, 우의가 돈독하잖아요. 의리가 돈독하다고. 영탁이는 노래도 불러서 앞으로 그 출연료도 많이 받겠지만 작곡을 많이 하니까 작사 작곡에서 그 지적 소유권, 소유권이 작곡료가 많이 들어갑니다. 우리가 그 작곡한 사람, 젊은 사람들 그 보면은 엄청 잘 살아요. 활동도 안 한 것 같은데 그것은 뭐냐? 작곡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잘 사는 거예요. 임영웅 씨나 영탁 씨는 이미 이미 성공한 거예요.
무대 한번 서면은 천만 원 준대잖아요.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준대잖아요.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죠. 그러니까 방송을 많이 나가죠. 코로나 딱 끝나면 정말로 전국을 또 한번 강타할 거예요. 그래서 임영웅이가 잘 사냐, 영탁이가 잘 사냐, 이건 말할 가치가 없는 거예요. 똑같이 잘 돼요. 다만 그 영웅 씨는 아직 삼십이고 그 영탁이는 삼십일 세인가 팔 세인가 칠 세인가 그러니까 영탁 씨 그 부모님도 그 음? 걱정하시니까는 이제 이런 기회에 운이 왔으니까, 대운을 크게 터졌으니까, 천운을 만났으니까 좋은 여자 어 뭐 백 퍼센트는 없는 거니까 빨리 만나서 결혼하세요. 그리고 남한테 행복감도 주고 남한테 편안한 가정을 갖게 해놓으면은 안정되잖아요. 아, 진성 씨도 어, 늦게 여자를 만나서 가정을 꾸리니까 잘 되잖아요. 더 히트가 되고. 그렇죠? 그래서 영웅 씨와 임영웅 씨와 영탁 씨가 누가 잘 되냐, 호중이가 잘 되냐, 영탁이가 잘 되냐, 호중이가 잘 되냐, 영웅이가 잘 되냐, 이런 의미가 없습니다. 이미 성공했어요. 세 사람 다. 동원이도 마찬가지고 그 저기 다 마찬가지고 희재도 마찬가지고 다 똑같아요. 탑세븐 드는 사람들은 이미 코로나만 끝나면 독방석에 딱 올라 있는 사람들이에요. 지금도 방송 나가서 출연료 많이 받고 다니지만, 알았죠? 그래서 관심도가 뜨겁고 우리나라를 막 후끈 달아오르게 해놨는데 이놈의 코로나가 이렇게 해서 연예인들만 활동 못하게 묶어놨잖아요. 그래서 우리 영탁 씨나 영웅이나 다 잘, 잘 되고 다 성공할 수 있고 다 이미 성공했고 그렇습니다. 여러분 오늘 그 핫하게 뜨겁게 달구고 있는 우리 트롯 세계에서 정말로 어 아주 크게 성공한 우리 영탁이와 영탁 씨와 임영웅 씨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, 여러분 그 구독 한번 눌러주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